그리움을 굽는 빵집. 딸기네 빵집은 아주 특별하답니다. 그 이유는 빵집의 주인인 딸기가 바로 그리운 누군가를 만나게 해주는 빵을 만들기 때문이지요. 어느 날 한 소녀가 딸기네 빵집에 찾아왔어요. 안녕하세요. 그리운 빵을 살 수 있을까요? 소녀는 어릴 적 키우던 강아지 솜솜이가 얼마 전 무지개 다리를 건너 솜솜이를 너무나 그리워하고 있던 중에 딸기네 빵집의 특별한 빵 이야기를 듣고 찾아왔던 거예요. 딸기는 아주 정성스럽게 빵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딸기만의 특제 발효가루와 솜솜이를 그리워하는 소녀의 눈물 한 방울로 점점 마법 같은 빵이 되어갔죠. 자, 이제 완성이에요. 이걸 드시면 당신이 그리워하던 솜솜이를 만날 수 있을 거예요. 딸기의 특별한 빵 덕분에 소녀는 강아지 솜솜이를 만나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었어요. 딸기는 사람들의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며 자신이 더 행복하다고 느꼈어요. 다음날 딸기는 다른 날과 같이 사람들을 행복하게 만들 빵을 준비했어요. 그런데 이게 어찌 된 일일까요? 그리운 사람을 만나게 해주는 빵의 레시피와 재료가 모두 사라지고 없었어요. 딸기는 빵을 만들어 보려고 노력했어요. 하지만 계속 실패만 하게 되었어요. 이제 나는 빵을 만들 수 없어. 아, 난 더 이상 사람들을 행복하게 만들어줄 수 없다고. 딸기는 그날 이후로 빵을 만들지 않았고 빵집도 열지도 않았어요. 그렇게 며칠이 지나고 딸기네 빵집으로 어느 할머니가 찾아왔어요. 사실 내가 당신의 빵 만드는 재료와 레시피를 훔쳐갔었어요. 돌아가신 부모님을 한 번이 아니라 아주 오랫동안 만날 수 있는 빵을 만들고 싶어서 정말 미안해요. 그 말을 들은 딸기는 너무나 놀라고 화가 났어요. 내 빵집에서 당장 나가요. 그러지 않으면 경찰에 신고해서 당신을 감옥에 넣게 할 거예요. 그날 이후 딸기는 다시 빵집을 열었어요. 사람들은 다시 딸기네 빵집을 찾아왔고 예전과 같이 많은 사람들이 행복한 시간을 가질 수 있었죠. 하지만 딸기는 예전처럼 행복하지가 않았어요. 왜냐하면 딸기의 재료를 훔쳐갔던 할머니가 자꾸 생각났기 때문이었어요.
그 할머니가 밉긴 하지만 진심으로 잘못을 뉘우치고 나에게 돌려줬잖아. 그럼 용서를 해주는 게 좋지 않을까? 딸기는 빵을 만들 재료를 챙겨 그 할머니의 집으로 찾아갔어요. 그리고 할머니를 위해 빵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정성스럽게 오물조물 반죽을 하고 특제 발효 가루를 솔솔 뿌리고 마지막으로 할머니의 눈물 한 방울을 넣어 할머니를 위한 그리운 빵을 만들었어요. 딸기에게 빵을 받은 할머니는 눈물을 흘렸어요. 정말 고마워요. 나처럼 나쁜 사람을 용서해주고 이렇게 빵까지 만들어주다니 정말 고마워요. 그렇게 할머니는 딸기가 만든 빵으로 꿈에 그리던 부모님을 만나 행복한 시간을 갖게 되었어요. 딸기는 누군가를 행복하게 해준다는 것은 자기 자신도 행복해지는 방법이라는 걸 알아요. 그래서 오늘도 그리운 누군가를 만나게 해주는 빵을 정성껏 굽는답니다.